지티엑스가 들어서면은 뭔가 좀 영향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예.
아무래도 지금 뭐 이제 특히 A 노선 같은 경우가 이제 뭐 착공에 뭐 이제 뭐 연말 올해 안에 들어가라. 뭐 내년 초에 들어가겠다.
네네네.
예.
네네.
착공 뭐 이런 얘기 하는데 파주 운정 신도시라고 있잖아요.
네. 운정신도시 있죠.
거기 같은 경우는 이제 전철역이 없잖아요. 예.
아, 아직 없죠.
그렇죠. 예.
예.
근데 지금 거기가
거기 있어봤자 뭐 도라산역이잖아요. 그쪽. 저쪽 들어가면은. 아닌가요?
경의선 이제 경의선 그 위쪽 일산이나 그
예, 일산
예, 예, 예.
위쪽으로 가 있고
정도까지 있고, 예.
아, 일산 쪽인가요?
삼 호선도 그, 그, 그 전까지 일산까지 와
아.
예.
예, 예, 예.
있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가 이제 역이 없는데 신도시를 만들어 놨잖아요.
네네네.
근데 그런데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은 지티엑스 때문에 지금 프리미엄이 많이 형성이 돼 있는 거예요. 삼십 평대가 뭐 지금 그, 그 최근에 지금 입주하는 그런 아파트가 프리미엄이 분양가 대비해서 뭐 어, 일억에서 일억 오천 뭐 이상 예, 올랐던 게 지금 뭐 전철, 전철역 없이 그렇게 오른 데가 어디 있겠어요.
음. 아, 많이 올랐군요. 이미. 어. 뭐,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런 기대감이 이미 반영이 됐다고 봐야죠.
예. 음, 음, 음.
됐, 됐는데, 어, 그 부동산이라는 건 항상 그래요.
네.
자, 이 심리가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
네.
자, 그것 때문에, 어, 어, 이 정도? 삼억 원인데, 뭐, 뭐 삼억대 초반이니까 천만 원대 이렇게 분양을 했으면, 자, 이 정도면 사볼 만하다.
네. 음, 음.
어, 가지고 있었는데, 착공이 뭐 오 년 뒤에 한다, 십 년 뒤에 한다. 그러면 또 다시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거에 따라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죠.
네네네.
그래서 착공할 때 또 오름폭이 있을 수 있고, 또 중간에 또 뭐, 근데 막상 뭐 교수님도 말씀하셨지만, 예, 부동산이라는 거는 선분양이 왜 프리미엄에 붙겠어요?
음, 음. 네.
음. 눈에 보이기 전에 이게 심리가 움직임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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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대 심리가. 근데 눈에 다 보이는 순간에는 이제 실수요자들이 움직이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실수요자가 받쳐주면 다시 올라가지만 또 그렇지 않으면 조금 더 이렇게 그렇게 재미가 없는 그런 경우도 있겠죠.
네네네. 네. 네네. 음, 그 약간 그런 거랑 비슷하네요. 아파트가 이제 분양을 할 때 좀 오르고, 또 건물이 올라갈 때 한번 오르고, 완공돼서 좀 오르고, 뭐 약간 이런 흐름과 지하철역도 비슷하다고 보면 어, 저희가 이야기는 뭐 더 쉽겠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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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똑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또 계속 입주가 시작이 되면은 당장 대중교통이 불편한 곳은 이 전세 입자 구하기 힘들어요.
네.
이게 이제 우리가 역전세난이라고 하는데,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을 또 살펴봐야 되는데, 우리가 어, 실거주로 입주하는 분들이 있고 또 투자로 또 사시는 분들 있는데, 투자라고 한다면 과연 이게 전세가 삼억대 분양을 해서 이억에 어, 전세를 놓을 것이다, 이억 오천에 놓을 것이다, 이런 예상가가 있었는데, 그 파주 같은 경우는 초창기에 일억 중반대 뭐 이렇게 시작을 했거든요.
음, 전세가 힘들다. 예. 네. 네네네.
지금 많이 회복이 돼서 이억 초반 뭐 이렇게까지 올라왔는데, 그래서 이런 부분도 다 계산을 하시고서 어, 전략을 좀 짤 필요가 있다.
음, 네. 음, 네네.
아, 좀 저는 어, 그런 전략이 좀 조사를 잘해야 된다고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전략을 잘 짜야 된다.
예.
섣불리 뭐 이렇게 지하철역이 생긴다고 해서 무조건 들어가거나 이런 거는 좀 위험할 수 있다.
타이밍이 중요하죠. 보세요.
타이밍을 중요하다. 예.
부동산에 있어서 타이밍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근데 뭐든지 그렇잖아요.
타이밍. 아니, 그러니까 어떤 타이밍입니까?
타이밍이. 예.
예.
자, 예를 들자면 평택에 미군 들어선다고 십 년 전부터 얘기를 해서 평택의 팽성 앞에 거기 앞에 뭐 집을 지어가지고 분양했던 분도 십 년 전에 지금 다, 어, 예, 지금 좀 쉬고 계신 분들 많습니다.
음. 음, 음. 네. 예. 어떻게 됐어요? 아, 좀 어려워졌군요.
음. 아, 예. 아, 왜냐하면 이제 팽성 지금 이제 들어갔잖아요.
아. 이제 들어왔으니까 늦어졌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타이밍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그때 분양을 받았거나 어, 어떤 부동산 업으로서 건설을 했던 분들이나 어려웠죠.
음, 네네. 네네. 음,
그래서 그런 타이밍도 잘 봐야 된다.
음,
무조건 선점하는 게 중요하지만 그 선점이라는 게 어느 시점에 선점을 할 것이냐.
음.
예, 때로는 배에서 들어가도 되죠.
아.
예, 꼭 발목에서 들어갈 필요 없죠. 리스크가 그만큼 있기 때문에 그건 가장 중요한 거죠.
그 무릎에서 들어와서 어깨에서 나가라, 뭐 약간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어, 누구는 상투에서 나가려고 하는데 어, 그러다가 다시 이렇게 내려와서 어, 발바닥에서 또 나가는 분도 많죠.
예, 예. 상투 잡는 사람도 있죠. 네. 어, 어. 아, 상투 잡아서.
<laughs> 예. 아니, 그러니까 너무 욕심이 과하면, 아니, 그런 많습니다, 그런 분들.
아니, 너무한 거 아니에요? 예. 상투 잡아서 발바닥에 나간다고요? 야, 그건 진짜 눈물 나겠는데요.
아, 아니, 아니, 상투 잡는 게 아니고 상투에 팔려고 하다가, 팔려고 하다가 다시 이렇게 쭉 내려가서, 왜냐하면, 아, 이때 팔았어야 됐는데, 아니면 이때 팔았어야 되는데, 아니면 이때 팔았어야 되는데, 밑에까지 내려가요.
예, 예. 아, 팔려고 하다가. 음. 그거 타이밍 잡긴 쉽지가 않겠네요.
예, 그래서 이십 년 보유하신 분, 삼십 년 보유하신 분도 계십니다.
근데 그분은 그래도 바닥에서 파셔서 다행인데 바닥 밑에는 지하층이 있습니다.
아, 물린 거구나. 네. 아, 아, 땅 파고 들어가는군요.
<laughs> 그렇죠.
아, 발바닥에서 파는 거는 손해는 안 나지만 땅을 파가지고 내 몸을 밑에 넣고 나서 파는
예, 그렇죠.
그 이제 경매로 이제,
거군요. 예.
네,
예, 가,
그러니까요.
그렇죠.
간다고 봐야겠죠.
지하에 들어가서 파는 거죠. 예. 아, 뭐 그러기에는 좀 너무 마음이 아픈 얘기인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죠.